어, 안녕하세요. 곰돌입니다. 오늘은 세일즈가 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일즈가 되는 플로우는 좀 어떻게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는가 얘기를 할 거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네 개 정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사회와 시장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자신의 경쟁 우위 확보, 그리고 기획력과 행동력을 가지고 행동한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모르고 해도 돼요. 모르고 할 수도 있고, 뭐 대부분의 신입사원들이 아마 모르고 진행을 할 겁니다. 회사에 들어가서 좀 배울 거고, 저 또한 모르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면서 수업료 내면서 배우기는 했는데, 이게 준비 없이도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시장에서 모든 걸 맞아가면서 배우면은 많이 아픕니다. 아프고 슬퍼요. <laughs> 집에 오면 많이 웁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준비는 좀 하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격투기를 좋아하는데 이제 그 학교에 가든 회사에 가든 최소한의 호신술은 배우고 가야 돼. 뭐 로우 킥을 배우든 아니면은 뭐 암바를 배우든 뭐 네이키드 초크를 배우든 뭐라도 좀 배우고 나가야 그걸 밑천 삼아서 좀 덜 두들겨 맞고 그 뭐 싸울 기회가 있으면은 좀 싸워서 실력 발휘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을 하고 가야 되고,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누군지를 모르면 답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말하는 걸 좋아하는지 듣는 걸 좋아하는지 뭐 이런 것들, 나는 맥락을 이해하고 상황에 대한 이해력이 높은지 이런 것들, 그리고 나는 한 가지를 잡으면 좀 꾸준히 하는 편인지, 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체력이 뒷받침이 되는지 체력이 약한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나는 돌발 행동을 하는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이겨내면서 뭔가 또 다른 기회를 만들어내는지, 자료와 정보가 있다면은 이걸 데이터화 해가지고 상황에 대한 이해까지도 끌어낼 수 있는지, 당장은 잘 안되고 실적이 안 나와도 밀어붙일 수가 있는지, 나는 노력을 잘 하는지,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똑같은 얘기입니다. 얄팍하게 사는지 신념을 가지고 사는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나는 뭔가를 이걸 해야 돼. 나는 가난을 벗어나야 돼. 나는 한 달에 다섯 명은 꼭 만날 거야. 나는 이렇게 무시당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 나는 지금 상황에서 탈피할 거야. 뭐 이런 생각들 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웃복서인지 인파이터인지 뭐 입식 타격인지 그래플러인지 이런 걸 좀 알아야 됩니다. 왜 내가 날 이해를 해야 되냐면 내가 나를 알아야 시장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방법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아웃복서라면은 상대방하고의 거리감이 중요하고 인파이터라면 어떻게든 붙어야 됩니다. 날 떼어놓으려는 상대에게 계속 붙어야 돼요. 간격을 주면 안 됩니다. 입식 타격이라고 한다면은 내 간격을 벌려야 돼요. 그러니까 원투펀치와 로우킥 같은 킥의 거리를 생각을 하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근데 grappler라면은 그 공간을 주면 안 돼요. 붙어가지고 어쨌든 간 상대의 팔, 허리, 다리를 압박하고 상대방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이런 것도 모르고 나가면은 내가 스스로 어떻게 싸워야 될지를 잘 감을 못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싸우면 맨날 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생각을 해보고 좀 적어보고 운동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try를 해보면서 아, 나는 이럴 때 힘을 발휘하고 이런 상황은 좀 약하구나. 내 강점은 이런 거고 딱 이런 공간에 이런 간격이 있으면은 난 확실하게 화력이 나는 사람이구나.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 이런 거를 좀 알게 되면은 그런 세팅을 계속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저는 격투기를 좋아하는데 사실 이렇게 막 원투 펀치나 이렇게 펀치는 좀 잘 못하겠어요. 근데 저는 킥 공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ow kick, middle kick, calf kick 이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스파링을 하게 되면은 한 라운드에 일곱 번의 로우 킥을 찬다. 약간 최소한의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상대방은 제 로우 킥을 맞으면은 한두 대는 버티는데 세 대부터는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부터 제 시간입니다. 그러면은 middle kick, high kick, calf kick이 나와도 상대는 로우 킥에 대해서 굉장히 의식을 하기 때문에 그것만 방어를 해요. 그럼 그때부터는 원투 펀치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상대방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내가 다양한 콤비네이션을 넣어도 상대는 로우 킥에 대한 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약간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먹힐 때도 있고 나보다 상수를 먹히면 안 먹히죠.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콤비네이션을 넓히고 내 공격이 통하면 왜 통했는지, 내 공격이 안 통하면 왜 안 통하는 건지, 나보다 위급 상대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거를 좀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좀 중요하고, 두 번째는 사회와 시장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러니까 날 이해를 했어. 그러면은 내가 나가는 필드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현재 서울 시내 상황이 어떤지, 유동성이 풀리는지, 뭐 줄어드는지, 대형 법인들이 내년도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지, 투자를 줄이는지, 뭐 신규 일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그래서 우리 이제 회사가 서울 시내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뭐 이 등 사업자인지 삼 등 사업자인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일 등 사업자는 일 등의 싸움법이 따로 있어요. 챔피언의 싸움법은 따로 있고 이 등이나 삼 등은 일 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지 뭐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미국 렌터카 업체 중에 그 아비스가 있어요. 아비스, 아비스인가 허츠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회사가 로고가 그런 거였어. 우리는 이 등입니다. 그래서 일 등보다 더 열심히 일합니다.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이 등 입장에서는 일 등을 어떻게 하면은 이제 따라갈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시장에서 장이 계속 열리나 파장인가 이런 것도 좀 봐야 됩니다. 장이 열리고 사람들이 모이면은 그 물건을 판매하고 매매하기가 훨씬 더 쉽잖아요. 주식으로 치면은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시장이 열려가지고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고 호가를 올리고 호가를 내리고 이렇게 싸운단 말이야. 그러면은 오히려 장사하기가 더 쉬워요.
근데 주식이 오후 한 세 시, 세 시 이십 분 이쯤 됐어. 파장이야. 이제 거의 다 끝나가. 그럼 매매도 체결이 안 되고 오늘 하루 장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내일 장사를 준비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좀 움직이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가려고 하는 이 시장은 나한테 우호적인지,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건지, 그래서 이 시장이 점점 커져서 내가 거기서 엠에스를 십 퍼센트만 확보를 하더라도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꾸준하게 갈 수 있는 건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 경쟁 우위에 대한 확보예요. 그래서 이 날 이해를 했고 시장에 대해서도 이해를 했어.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공격을 잘하는지, 수비를 잘하는지, 운영을 잘하는지, 뭐 경영 지원을 잘하는지, 아니면 뭐 마케팅을 잘하는지, 프로모션을 잘하는지, 신규 영업을 잘하는지, 기존 가맹점 업셀링을 잘하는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필드에 나가면은 어떤 경쟁력과 전투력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지를 좀 알아야 돼요. 아까 얘기를 했잖아. 이런 것들을 알고 내가 갔을 때, 아, 그 회사가 grappler를 뽑아. 그럼 난 당연히 뽑히는 거고, 그 회사가 인파이터를 좋아해. 그러면 인파이터를 뽑-, 뽑는 거고. 그랬을 때 내가 어떤 거를 잘하는지 그런 거를 좀 얘기를 어필을 해야 취업하기도 쉽고 내가 가서도 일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손님 입장에서는 똑같은 거야. 우리 이제 회사에도 세일즈가 열 명, 스무 명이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나를 선택을 해야 되고 왜 나랑 일을 해야 되는지 내가 손님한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우리 회사에 열 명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A 파트는 제일 잘합니다. B 파트도 제가 제일 잘해요. 그래서 A, B 파트에 대해서 최근에 성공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래서 어떻게 우-, 어, 운영을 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업계에서 최근에 삼십 명 이상을 만난 거는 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거죠. 다른 회사 세일즈보다 내가 더 잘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경쟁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제가 현대를 다녀요. 그럼 신세계나 롯데도 비슷한 연차의 세일즈가 있을 거야. 그럼 그 사람들보다 내가 잘하는 건 뭐야? 손님 입장에서 다른 회사 세일즈 말고 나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는 뭐야? 이런 것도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필드에서 이런 거를 제일 잘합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거래가 이루어지고 손님이 한 번 더 만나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집, 뭐 집 근처에 이제 뭐 고깃집들도 있겠지만 장사가 잘 되는 고깃집에는 항상 손님들이 몰려요. 왜냐면 고깃값이 좀 비싸도 좀 이제 주차 잘 되고 그리고 고기가 신선하고 계속 돈단 말이야. 근데 장사가 잘 안 되는 집은 고기가 계속 묵어요. 그럼 옛날 고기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손님이 더 안 가. 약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세일즈들도 좀 바쁘고 해도 장사가 잘 되는 세일즈들한테 일감이 몰려요. 그거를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뭘 잘하고 어떤 부분에 전문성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망치로 때리려고 하면은 공격이 안 먹힙니다. 특히 서울에서는. 더구나 이렇게 디테일하고 이렇게 손님들의 요구가 많아지면은 송곳처럼 뾰족하게 뭔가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한 뎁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기획력과 행동력을 가지고 좀 움직여야 됩니다. 나는 최근에 어떤 기획을 했었고 그래서 어떤 성공 사례를 만들었는가. 시장에는 어떤 페인 포인트가 있는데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했는가. 그래서 그 해결하기 위해 갈등과 어려움이 생기면은 나는 어떻게 풀어나갔는가. 그래서 그 회사는 어떻게 성공 사례를 했었고 이런 것들을 A, B, C로 해가지고 계속 이어나가겠다. 뭐 약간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뭐 비슷합니다. 내가 삼성역에 있는 어떤 회사랑 이제 거래해가지고 이렇게 성공 사례를 만들었다. 그래서 역삼에 있는 이 회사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선릉에 있는 회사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업계에 있는 분들이니까 삼성에 있는 거기 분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일을 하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다. 어, 요렇게 한번 체크를 부탁드린다 라고 저는 먼저 얘기를 합니다. 절 믿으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 업계에 있는 다른 저와 일을 했던 분들한테 레퍼 체크를 먼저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신뢰도가 높아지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맞는지 아닌지 어떤 스타일인지 좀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탁상 공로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일즈한테. 물론 기획은 해야 돼요. 근데 이 기획이 시장에 관통하고 사람들을 움직이고 이해관계자들을 설득을 얻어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획을 어떻게 해서 현장에 반영시키기 위해 행동을 했는가까지 얘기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은 한 요 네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세일즈로 이제 이제 그 스타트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준비는, 최소한의 준비는 된 것 같다. 그래서 회사에 가서 마구잡이로 두들겨 맞지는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